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최초의 AI 스마트폰이다. 그래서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에스 이십사를 써볼 기회가 생겨가지고 직접 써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쓸만한지 아닌지 따져보겠습니다. 네, 먼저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 실시간 번역 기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통화 중에 이 실시간 통역 기능을 사용하면은 내가 하는 말과 상대방이 하는 말이 동시에 통역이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해외여행이라든지 외국인과 통화할 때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기능을 써봐야겠죠. 사실 원어민을 구해서 통화를 해야 되는데 원어민을 못 구해서 저희 크랩의 신선민 기자가 영어로 쓰는 외국인 척하고 저랑 통화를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신선민 기자랑 외국인인 신선민 기자랑 제가 통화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hello, 아, <laughs> 아니요. 어, 어, 연기를 지금부터 해야 되고, 이제 내가 한국어로 얘기할 거고, 우리 신 기자는 이제 외국 사람이니까 영어로 답하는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아, 연기 지금부터 해야 네.
호텔에 옷을 놓고 나왔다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그 호텔 방에 묵었던 투숙객입니다. 오늘 체크아웃을 했는데요. 방에 자켓을 두고 나온 것 같아서 전화 드렸습니다.
Hello. I'm a guest who stayed in the hotel room yesterday. I checked out today. I'm calling because I think I left my jacket in my room.
Hello, what's the hotel room number you stayed last night?
안녕하세요. 어젯밤 묵으신 호텔 객실 번호가 어떻게 되시나요?
Please leave your name and contact info you would like to be reached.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연락을 원하십니다.
근데 맨 마지막 문장은 약간 번역이 그냥 그렇네요.
마지막에 뭐라고 했죠?
타와 폰유기입니다.
예?
이게
어떻게 일이 괜찮습니까?
이게 좀 대화가 서로 꼬이면은 이게 되게 어려워질 것 같아요. 이게 충분한 인내심을 가지고 말한 다음에 한참 기다렸다가 얘기를 해야 되는, 좀 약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아직 통역 기능이다. 상황 이로 이제 가겠습니다. 글로벌 스타가 된 웨이팅 박을 가정해서 이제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Are you usually interested in weather and climate issue?
평소에 날씨와 기후 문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지구온난화가 지금 지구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언론이 외면하고 있는데.
I think global warming is the biggest problem facing the planet right now, causing an uncontrollable increase in temperature as a certain amount of pejatic feedback situation accelerates warming.
만약에 지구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일 점 오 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건 잘한 것 같다, 그쵸?
오, 그랬어요. <laughs> 제가 써보니까요, 이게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길게 얘기를 했는데, 어, 맥락을 되게 정확하게 잘 번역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은 깜짝 놀랐고, 하지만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대화라는 것이 한 사람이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가는데, 이게 지금 누가 말하고 있고 어느 쪽이 말하고 있고 어디 말이 끊겼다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는 거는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써볼 기능은 챗 어시스트인데요. 예, 문자할 때 자동으로 번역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철자와 문법까지 교정을 해줍니다. 비즈니스 상황이라든지 편한 사이, 또 소셜미디어에 업로드할 글 등 상황에 따라서 문장 스타일을 자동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 저도 한번 문자를 해보면서 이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문적인으로 하니까 경어체로 바뀌네요. 매우 추워지고 있습니다. 영하 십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편안한 문자로 하니까 오, 추워 이렇게 바뀌네. 강원도에 폭설 왔대. 옛날 생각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소셜로 가면 어, 이 뒤에 이모티콘하고 샵 겨울 추워 폭설 옛날 생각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어도 만들어주네요. 저희 원문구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죠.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편안하게. 근데 이거 쓸까 잘 모르겠는데 이게 좀 아저씨들이 이렇게 쓴 다음에 소셜에 올릴 때 이렇게 소셜 문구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왠지 좀 아저씨가 이 소셜을 흉내를 내는 엠지 흉내 내는 아저씨 뭐 이런, 이런 느낌. <laughs> 다음으로 써볼 기능은 Circle to Search인데요. Circle to Search를 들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촬영, 촬영 모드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밑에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인공지능으로 예를 들어 의자를 찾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어, 의자 비슷한 의자 모델들이 인터넷에 나오게 되는 것이죠. 제일 궁금해하는 게 이제 사람은 과연 나올, 나올까, 이게 제일 <laughs> 제, 저를 찍은 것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홈 버튼을 길게 누르고 얼굴을 치면은 사람은 나오지 않고 사람이 착용하고 있는 안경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보면은 인물 검색은 제한됩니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멋있는 여행지 사진을 봤는데 어디인지 태그가 안 돼 있다 이랬을 때 사진을 검색해서 장소를 알아낼 수 있고요. 마음에 드는 물건을 사진으로 봤을 때도 사진을 찍어서 정보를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입니다. 기존 모델과 대부분 같거나 비슷하지만 저장 공간 용량이 큰 제품은 좀 더 비싸졌고요. 울트라의 경우에는 모든 제품의 가격이 예전보다 비싸졌습니다. 가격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에 백육십구만 원, 오백십이 기가는 백팔십사만 원이고요. 일 테라바이트는 무려 이백십이만 원이 됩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에 백구십만 원이기 때문에 같은 용량으로 따지면 울트라가 이십만 원 정도 저렴한 셈입니다. 아무튼 우리 협찬 받은 건 아니죠, 여기. 아, 예. 사실 스마트폰 제가 에스 이십일부터 이십삼 그리고 이십사를 셋 다 가져왔는데요. 이 겉모습도 그렇고 기능도 그렇고 최근 한 삼, 사 년간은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가 바뀐 건지 알아차리기 힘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용자들은 게임같이 아주 커다란 프로그램을 이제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에스 이십일을 쓰더라도 크게 불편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 무조건 이걸 사라고 좀 말하, 권하기는 좀 곤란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인공지능 통역이 어느 정도까지 되고 있고 또 인공지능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분이라면은 이런 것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대해서 삼성의 고위층에게 물어봤습니다. 대체 이 전화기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 물어봤더니 한마디로 돌아온 대답이 on-device 에이아이라는 것입니다. On-device란 말은 쉽게 말해서 이 기계 안에서 에이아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지금까지 챗지피티를 쓰려고 하면은 인터넷으로 챗지피티에 접속을 했어야 됩니다. 앱으로 접속하든지 아니면 뭐 피씨로 접속을 해가지고 통신을 하는 거예요. 그쪽에다 문의를 하면은 서버에서 답을 나한테 주는 식이었는데, 어, 에스 이십사에 들어가는 인공지능은 on-device, 그러니까 이 기계 안에 있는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이야기를 전달받을 수 있다. 아까 통역하는 거 보셨겠지만은 통역이라는 건 아주 빠른 시간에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time lag을 줄였다, 이런 점에서 의미가 있고요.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만약에 열리게 된다면은 이런 스마트폰 같은 모든 기기에서 직접 에이아이 기능을 구현을 해서 인간하고 이제 주고받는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 통역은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용했지만 나중에는 예, 귀 안에 들어가는 이어폰 같은 것으로 이제 통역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리는 것이죠. 오늘은 요즘 가장 아이티 업계에서 핫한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직접 사용해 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경제와 관련된 재미있는 주제 들고 나오겠습니다.